그냥 잠깐 버파를 정면 살짝 확인해보고.
아직도 여기 주민이 있네. 자, 네 발로 들어가.
희귀템 10원에 사서 10,000원에 판다. <laughs> 10,000원도 아니지. 10만원에 판다. <laughs> 100원에 사서 10만원에 판다. 이거 누가 만약에 사간다면 대략 100배 정도 떡상하는 건데.
아, 이거 망하는데 다른 이유였구나. 뭐야. 물리공격은 먹히네. 서로 찍어왔구만. 뭐야. 야, 씨. 아, 씨. 야. 이런 놈들 때문에 내가 갑옷을 입고 온 거지. 내구도 2. 돌공으로 상당.
세 번째 자리에 나오네. 자, 떡상하면 좋겠네. <laughs> 떡상. 아니 밖에서 매미가 맴거려. 아니 밖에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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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판매비. 맵매.
달구만. 에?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뭐 좀 많은데? 갑옷이 두 개? 어? 뭐가 늘어났네? 아무튼 이 쓰레기 같은 방패는 좀 버려놓고.
방패가 쓰레기라고.
철검 새거 하나 더 있네. 여기. 이게 저번 형이 준 거고. 내가 안 들고 와서 하나 받은 거고. 난 메가톤을 보면 메가톤 킥이 떠올라.
아씨, 왜 이렇게 붙어있어, 이게? 오늘 상태가 영 좋지 않은데?
얘네들 보호하지 않으면 언젠간 다 멸망하겠지?
나 살면서 처음으로 아이스크림에서 썩은 맛이 나는 걸 느꼈어. <laughs> 아이스크림에서 아이스크림 상할 수가 있나?
상할 수도 있지.
<laughs> 그런가? 아닌가, 내가 잘못 먹. 어, 맛은 있네. 썩은 맛이 나긴 하는데 뭔가 맛있어.
썩은 맛이 맛있어?
뭐지, 뭔가 이상한데? 그럼 나머지는 내가 가져가는 건 아니고.
가져가면 너 죽잖아!
<laughs> 형도 죽잖아. 형도 똑같이 죽잖아.
일단 너가 먼저 죽은 다음에 내가 죽은 경우가 대부분. <laughs> 왜 생물자식?
뭐 한 번 더 있는데?
왜? <laughs>
사이좋게 동승.
아, 회복 좀 하자. 다 잡아야지. 에너지 좀 먹어야 돼.
잡을까 말까?
나 지금 피가 없어.
하나 나왔네, 하나. 근데 보트! 아!
아, 이제, 아, 이거 삼지창이다.
아! 어? 잠깐만.
야, 때려. 내가 맞고 있을 테니까.
간다! 간다! 여기 안 나와. 어, 뭐야?
어?
어? 에?
가자!
어? 왜?
이거 봐봐. 뭔가 너무 좀비 모드에 있는
아, 그러네.
여기
뭔가 저기 들어가면 광산 하나 있을 것 같아. 광산하고 그, 돌멩이하고.
대신 불타는 용암이 있네.
파이어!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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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고구마. 호박고구마. 뭐?
아, 나 지금 문제가 생겼어. 내 부족이 없어.
아,
그리고 지금 밤이 되고 있어. 이거도 아니나? 그냥 가자.
뭐, 사이코 스티브 정도만 아니면 버틸만해.
<laughs> 그냥 도망갈 수 있어.
엔더맨이 쫓아오는 건 빼곤.
엔더맨 눈깔만 안 보면 돼. 아, 이거 뭐야. 애기 좀비구나. 저 빨강 힘을 나는 잡으러 가야겠다. 어, 뭐야. 쟤네들끼리 싸우네. 병신들.
지들끼리 싸움.
아, 맞다. 나 방패 있지.
<laughs>
나 바본가? 나 방패가 있지. 나 바보.
밥, 밥, 어, 자디가 너한테 그런 말을 한 이유를 알겠네.
나 뭐하는 사람이지, 대체? 응, 바보, 바보. 응, 바보, 바보, 바보. 아! 아, 잠깐. 없어서 뭐야, 저기? creeper만 1대1 뜰 수 있다. creeper는 내가 데리고 왔으니까. 얘 날 따를 거야. 아, 얘 날 따라주지 않을까? 그래.
여기.
아, 잠깐만, 이걸 밀어버리면 어떡해!
어? 왜, 뭔 일이야?
아, 도망가. 무슨 일이냐면, 스켈레톤이 creeper를 때려서 밀어서 creeper 터지게 만들었는데, 내 피가 지금 반칸 남았어.
아, 이 근처란 얘기구나, 그러면.
그냥 아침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기겁하지만 10분 기다리는 거 어때?
10분이 아니라 이제 한 2분 후면 아침인데?
그러니까 2분이라도 기다리자고. 이대로 살아남을 수 없어.
사람 생존하는 방법. 반대로 내가 그걸 역이용했어. 너는 스켈레톤이 너한테 creeper를 밀쳤지만 난 스켈레톤한테 creeper를 밀쳐 터뜨렸어.
응? 나,
이 자작나무 숲 아래에 있다.
그렇구만.
그럼 한 이쯤? 뭐야? 둘 다 깨졌어.
응? 아이씨.
아니, 세 개가 남아있어.
그럼 없어? 아야. 아이씨.
여기 사막 바로 옆이잖아.
허스크 왜 여기 있어? 허스크 하필 왜 여기 있어 지금? 스무고개.
아, 마침.
아이고. 아, 정말 스켈레톤. 아, 저기 그래서. 아!
전쟁터가 열렸다.
야, 멸망. 야, 잠깐만, 여기 어디야? 도망가. 런! 아, 나 죽는다.
이러 도망가야 해.
아, 문 어디 있어? 아, 네, 나이스.
얘 저기가 길이다.
야, 저기 밑에 뭐야? 저기가 150% 길이야. 나 어쩔 수 없이 비겁하게 싸워야지.
아기 좀비. 아,
치킨 조끼 있어. 아, 스켈레톤. 아, 뭐야. 그 닭 잡자. 맛있는 고기. 이게 어차피 감옥이잖아.
아, 찾았다. 아,
오른손이구나, 여기. 어?
배고픔이 없다. 우리 처음에 들어왔던 데 알지?
어디요?
거기로 와.
어.
여기야. 필요 없어. 이거 좀 아쉽네. 이거 봐.
아쉽네. 진짜. 아.
친수성, 친수성이 문제가 아니라 걔가 아쉬워.
와, 얘는 좀 아쉽다. 심포에.
수호 시리즈 걸려 있어가지고.
이?
어.
형은 알지?
좌표를 정확히 기억하지 않은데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지.
안 된다, 거기!
거기. 더 배고파진다.
그, 관전자가 플레이어의 배고픔을 빼앗아갑니다.
여기 물고기 있네.
크크크크크크. 고기! 고기! 하나, 아이씨. 하나, 둘. 그 뭐냐. 오징어가 하얀색 원.